안녕하세요. 클로이의 성장일기. 저는 클로이입니다. 오늘 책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100세 노인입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고 100세 이상 살면서 행복을 전파했던 에디 제이쿠의 회고록입니다. 269페이지의 분량이고 몇 장 넘기지 않으면 금세 빠져들어 한 텀의 절반을 읽게 되는 쉽고 잘 읽히는 책입니다. 표지 사진 의미를 몰랐는데 저자의 팔에 수용소에서 새겨진 번호가 써있는 걸 책을 다 읽고 알게 되었습니다. 목차에 독서노트의 페이지와 제목, 저자를 적습니다. 앞번호에 붙이는 스티커는 한 달씩 색깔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3월에는 파랑색 세모 모양으로 해봤습니다. 오늘 장면 전환 이미지는 딸이 그려서 만들어줬습니다. 컷을 좀 더 많이 넣어야 자연스럽게 내려갈 것 같습니다. 제목과 저자, 출판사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를 꾸밀 시간입니다. 지난번처럼 히치하이커를 이용했고요. 메시지가 마음에 들어서 배경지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써있는 문구는 누군가는 절망 속에서도 빛을 발견하고 누군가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만든다. 어떻게 붙여야 할지 모를 때 제가 즐겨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찢어서 붙이면 자연스러움이 있어서 웬만하면 어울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좀 허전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에 선물 받았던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마인드맵을 그릴 차례입니다. 중심 이미지는 표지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책 저자인 에디 제이쿠. 저자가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모든 사람의 적이 된 배경에서부터 쫓기는 생활, 수용소를 옮겨다니며 있었던 비참한 상황을 영화를 보듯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100세의 경험에서 느낀 모든 것을 통해 15가지 인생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식서가 아닌 책은 읽으면서 많이 느낀 것을 중심으로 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생각을 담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입니다. 현재 죽음의 수용소에서 빅터 프랭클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두 사람은 캐릭터에서 확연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할까요? 힘든 상황에서도 인간성을 지키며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삶을 믿음을 가지고 지켜나갑니다. 이 책의 저자 에디 제이쿠는 삶에 대한 희망이 커서 그런지 포기하지 않고 위험을 감수하고 살기 위한 방법이라 생각되면 도망가는 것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자는 용감히 도망쳐 살아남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자녀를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간혹 우리는 자녀에게 이것저것 바라기도 하는데 저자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들을 사랑해주고 싶어서 이 세상에 데려온 거야. 너희들은 나한테 빚진 게 없어. 전 이 말이 좋더라고요. 저자는 삶 전체를 가로질러 우리에게 한마디를 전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자신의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I wish I were louder. I'm not love. Ooh, you're so good. Every day I hear the words all from you. Ooh, you're so good. Maybe I could say it, but that's not true.
리뷰를 적습니다. 시대의 피해자 에디 제이쿠. 그토록 극한 경험을 하고 100세를 넘게 산 저자에겐 행복을 지켜내는 비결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고 우정과 사랑을 찾으며 남을 돕고 삶에 대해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단순히 그 혹독한 영화보다 끔찍한 시간을 지나온 경험의 나열이 아니라 100세의 경험에서 더해진 삶의 본질과 힘든 상황에서도 남을 돕고 인간에 대한 믿음을 결국 버리지 않는 저자를 보면서 삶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삶의 가치를 놓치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Can't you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a secret. Can't you see I'm not in love? Oh, oh. Can't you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여기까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100세 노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클로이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Can't you see I'm not in love? Oh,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